일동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의 주가 상황부터 점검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 내내 잘 올라가던 주가가 갑자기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구간 겪으면요, 사람들이 다 똑같다 생각해요. 상승세가 꺾였다. 고점 아닌가? 다들 아마 똑같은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자, 물론 우리 주가 갑자기 이렇게 음봉으로 급락이 나오게 되면은요, 상승세 꺾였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이랑 똑같은 자리 언제도 겪어봤습니까? 정확히 일주일 전에도 겪어본 거 아세요? 우리 여러분들 삼 주 전에도 겪어본 거 아십니까? 어떤 자리 겪어봤어요? 잘 올라가던 주가 갑자기 조정받고, 잘 올라가다 갑자기 푹 떨어지고, 잘 올라가다 갑자기 푹 떨어지고. 여러분들에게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지금 우리 일동제약 주가 떨어지는 이유가 악재가 나와가지고 떨어집니까? 우리가 지금 뭐 전고점 뭐 저항을 맞아가지고 떨어집니까? 지금 주가 떨어지는 이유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오늘 팔고 나가신 분들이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팔고 나갔을까요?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앞으로 딱 일주일만 더 있으면은 우리가 정말 팔월달 구월달 내내 기다려왔던 비만 치료제 탑라인 임상 결과가 이제 일주일 뒤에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뭐가 무서워가지고 지금 일주일도 안 지났는데 팔고 나가겠어요? 옆에서 알테오젠 떨어지니까, 옆에서 지투지 바이오 비만 치료제 오늘 다 조정받으니까 그 사람들 생각에는 어떤 생각이 드는 겁니까? 혹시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오늘 바이오 악재가 있나? 그래가지고 그냥 품에 동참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우리 팔더라도 제값은 받고 갑시다. 시세는 받고 가세요. 혹자는 그런 얘기합니다. 이미 단기간에 크게 올랐으니까 재료 이미 반영됐고 재료 소멸 아니냐? 여러분, 재료 소멸인지 아닌지 누가 판단합니까? 시장에서 판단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일동제약의 이 주가 누가 끌어올리고 있습니까? 여러분들께 저는요 구월달 팔월달 내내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그냥 순수하게 비만치료제 그거 하나만 가지고 올라가는 기업 아니라고요. 비만치료제 코로나 그것만 가지고 올라가는 기업 아니에요. 바닥에서 세력들이 들어올리고 있는 작전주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무슨 말씀 드린 거냐? 설령 지금 자리 우리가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어떻게 해야 제값 받고 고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지 그 방법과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설령 주가가 올라가다 떨어진다고 하면은요, 우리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 여러분들 두 달 전에 매매해봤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올라갔다가 떨어지더라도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뭐만 따지면 됩니까? 일동제약의 주가를 바닥부터 끌어올리고 있는 이 세력의 계획에 대해서 안다면 우리가 두 달 전에 칠월 달에 했던 것처럼 바닥에서 매집해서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음봉 나오더라도 박살나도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팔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세력들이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 팔고 나간 자리가 파란색 화살표, 세력의 목표가가 검은색 선입니다. 이거 딱 세 개만 기억하면요, 우리도 뭐 할 수 있습니까? 바닥에서 싸게 매집해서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고점에서 떨어지기 전에 팔고 나갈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무엇을 말씀드리고자 하냐? 똑같은 세력의 작전이 반복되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비만 치료제 가지고 바닥 대비 두 배 이상 올라왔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 사 년 전에 기억나세요? 삼 년 전, 사 년 전 우리 코로나 때 우리도 지금 아직 조코바 에프디에이 승인 안, 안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당시에 코로나 치료제 개발한다고 만 이천 원짜리 주가가 팔만 원 갔어요. 몇 배입니까? 거의 뭐 여섯 배, 일곱 배를 급등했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때 기억나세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 우리 주가가 팔만 원까지 올라갔던 과거의 차트입니다. 전 여러분에게 다 지나간 옛날 얘기 왜 보여드리고 있냐면요, 똑같은 역사가 반복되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비만 치료제로 올라가든 코로나 테마로 올라가든 결국에 말입니다. 우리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결국에 바닥과 고점은 세력들이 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력이 매집한 자리 노란색, 팔고 나간 자리 파란색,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 요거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그러면 세력이랑 같이 매집해서 같이 팔고, 매집해서 같이 팔고, 세력들이랑 같이 샀다 팔았다 하다 보면 주가는 결국에 어디까지 갑니까? 샀다 팔았다 하다 보면 또 목표가 올라가는 거예요. 목표가 가서 세력이 팔면 또 떨어지고 다시 바닥 잡아가지고 끌어올리면 또 올라가고, 그렇게 우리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삼 년 전, 사 년 전에 그렇게 바닥 대비 다섯 배, 여섯 배를 갔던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자리 똑같은 논리와 똑같은 세력의 기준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이미 바닥에서 매집해놓고 올라온 자리입니다. 지금 자리 세력이 팔고 나갔습니까? 세력의 다음 목표가 검은선 근처라도 갔습니까? 그 어떤 것도 지금 자리가 매도 타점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이제 와서 이런 얘기 떠드는 것도 아니고요. 팔월달, 구월달 내내 여러분들께 똑같은 내용을 말씀드려왔습니다. 우리 팔더라도 세력이랑 같이 팔자고 말입니다. 지금 보실 영상 제가 이 주 전에 구월 사일 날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까? 구월 달에는요, 제가 타점 직접 알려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이번 구월 달에는 꼭 세력들이랑 같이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갑시다. 떨어지기 전에 세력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세력의 작전을 이용해서 우리도 수익 봅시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요거 한마디로 마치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가 아닌 거죠. 여러분도 우리 구월 사일 자리 어, 언제지 기억나십니까? 우리 이십일선 깨던 바로 그날입니다. 우리 주가 이만 삼천 원까지 내려가던 바로 그날입니다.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똑같이 말씀드려서 이거 사야 된다고, 들고 계셔야 된다고.
그리고 이 주 만에 우리 주가는 삼만 원 넘어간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것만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랑 같이 이번 구월달 시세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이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만이라도 딱 들고 갑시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매매하기가 어렵다, 나는 지표가 없어가지고 세력이 팔고 나가는지 어쨌는지 이거 못 들고 있겠다 무서워가지고 하시는 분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뭐도 해드릴 수 있습니까? 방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만약에 세력들이 정말로 팔고 나간다, 그러면 그 타점 제가 칠월 달에 했던 것처럼 직접 알려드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제가 직접 타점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어요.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겠습니까? 저 믿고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신 여러분들께 저는요, 바닥부터 고점까지, 이번에 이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 그 타점 나오면은 제가 타점 직접 알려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이번 구월달 시세 명절 떡값 제대로 벌어갑시다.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눈에 보이는 캔들 한두 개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지나간 역사가 증명을 해요. 뭐 올라갔다가 이십일선 밑으로 급락했다, 윗꼬리 찍어 눌렸다, 박살났다. 차트만 가지고 매매한 사람들 어떻게 됐어요? 눈에 보이는 당장의 캔들만 가지고 매매한 사람들, 그 사람들 돈 못 벌었어요. 왜? 캔들 안 좋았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이 불과 일주일, 이주일 전에 차트 다 깨졌으니까. 그 차트 깨졌다고 여기서 팔고 나가면 어떻게 돈을 법니까? 어떻게 해야 돈을 벌어요? 고점에서 팔아야 돈을 벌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무엇을 말씀드리고 있냐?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일동제약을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나갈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이 세력들이 다 팔고 나가야 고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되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우리 아직 재료 안 나왔어요. 일주일 남았습니다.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여러분들 시세는 받고 가자고요. 세력들이 왜 안 팔겠습니까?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일주일 뒤에 비만 치료제 결과가 이제 발표될 건데 하다못해 어떻게 하겠어요? 설령 재료 소멸이라고 하더라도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재료가 나온다고 하면 이번 주 안에 주가를 들어 올릴 거 아닙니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세력들의 목표가 우리 얼마는 받자고요? 삼만 칠천 원은 더 갈 주식, 여기서 만 원은 더 갈 주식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되죠. 그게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결과로 꼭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뭐를 더 설명드릴 거냐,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세력의 수법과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주가가 올라갈 거를 미리 알고서 매집이 들어오고 어떻게 고점에서 귀신같이 팔고 나가는지, 이런 세력들의 수법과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다 상세하게 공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마저 설명드린 다음에 이어서 뭐를 더 말씀드릴 거냐. 우리가 지금 중요한 얘기 한 가지 안 따져봤죠. 그래서 세력들이 이번 구월달, 시월달에 저거 뉴스 나오면은 얼마나 주가를 더 들어올릴까, 세력의 다음 목표가 따져봐야죠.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 칠월달에도 겪어봤습니다. 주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세력들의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는 올라간다는 거 말입니다. 그러면 검은색 선 올라가서 이만 원 터치하면은 이거 팔고 나갑니까? 아니죠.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입니다. 이만 원이 고점이 아니라 이만 사천 원이 고점이었어. 왜? 거기 가서 세력이 팔았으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지금 자리 만약에 세력들이 팔지만 않으면은 삼만 칠천 원 넘어가는 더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그리고 세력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 마저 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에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우리 일동제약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전 여러분들께 앞서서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일동제약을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는가, 그 방법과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세력들이 매집해가지고 팔월달, 구월달 바닥에서 수급을 넣어서 올려놓은 자리가 지금 자리입니다. 여러분들께 앞서 설명드렸듯이 세력들은 그냥 작전하지 않습니다. 다음에 호재가 나올 거, 주가가 올라갈 거를 알고 들어와요. 그래서 항상 얘네들이 매집하는 자리가 바닥입니다. 그리고 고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정보를 알고 있는 세력이 팔고 나가면은 왜 주가가 떨어지겠어요? 주가가 떨어질 거를, 호재가 안 나올 거를, 재료 소멸인 거를, 악재가 나올 거를 알고서 팔고 나갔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하는데도 세력들은 안 팔았다는 거 무슨 의미겠습니까? 당장 일주일 뒤에 후속 호재 예정이 돼 있죠. 무슨 말입니까? 그 호재 이용해서 더 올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세력의 다음 목표가 얼마죠? 삼만 칠천 원입니다. 최소 삼만 칠천 원은 넘어간다는 얘기죠. 다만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 칠월 달에 겪어봤습니다. 자, 검은색 선까지 무조건 올라가는 거 맞는데요. 올라간 다음에 세력이 팔아야 고점이라는 겁니다. 세력이 팔아야 떨어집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주가가 이번에 삼만 칠천 원에 넘어가게 됐을 때 세력이 정말로 팔고 나갔는지 매도 타점을 따져봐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그런 타점들 혼자서 구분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직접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타점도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여러분들 위해서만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중요한 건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세력이 매도가 안 나오면은 얼마 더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사만 삼천 원 더 보세요. 여러분들 그럼 지금 자리 우리 주가 뭐 이만 팔천 원 지금 오일선까지 내려왔는데 여기서 사만 삼천 원까지 주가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의미예요? 지금 자리에서 오십 퍼센트 가까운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올라가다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 떨어졌다고 오일선까지 내려왔다고 여기서 더 갈 주식 여기서 그냥 벌써 파시겠습니까? 지레 겁먹고 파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팔더라도 제 값은 받아갑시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삼만 칠천 원이 됐건 사만 삼천 원이 됐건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만 꾹 잡고 들고 가봅시다. 여러분들 혼자서 하기 힘드시면 제가 타점을 문자로 들어서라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챙겨 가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자리는 실시간 타점 문자로도 받아가십시오. 그렇게 해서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가시기 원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요거 한마디만 더 하고 마칠게요. 오늘 영상도 여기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은요, 위에 제 연락처로 똑같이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되 밑에 본인이 궁금하신 내용을 따로 기재해서 한 통 보내주시겠습니까? 궁금하신 내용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오늘 저녁 중에 일일이 확인해 두겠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수익도 수익이지만은 스트레스 덜 받고 매매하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최대한 이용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이번에 명절 떡값 제대로 벌어 가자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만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